자, 여러분, 드디어 하나씩 까보겠습니다.
그래 나는 비기스트리머 모든 힘을 다했어.
그럼 뭐가
알 수 없는 미래로 달려갈 거야.
제발 한 번 더.
용.
자, 그린상자 갑니다.
아직 나는 어린 나이지만 자꾸 연약하게 보일 테지만 무엇이 내 삶을 비춰주고 있지.
3, 2, 1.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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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뭐 나왔어?
쓰러져도 괜찮아, 다시 설 수 있잖아.
뭐 나왔는데?
나는 약하지 않아.
어?
뭐 나왔는데?
구독.
준호?
어, 괜찮아, 괜찮아.
드라코몬도?
드라코몬 노. 자, 하나 더 갑니다. 3, 2, 1. 와, 이거 장난하나, 이것들이. 이것들이 쌍으로 장난하네.
왜요?
너네 왜 다 올라오냐? 방송하고 있으면.
아니, 두 명이서 있으니까 너무 심심해.
올라와, 올라오고 싶으면.
맞아, 우리가 있으면 방해돼?
와, 이거 딱 세트인데, 이거? 준옥이야, 대청인데? 제발.
그럼 거기다 기초 5단.
제발. 제발. 제발, 조그레스 5단 3, 2, 1! 아, 3, 2, 1! 이거 망했는데? 와, 안되겠다. 최고의 부금. 버터플라이.
<laughs>
자, 갑시다. 디지모 트라이.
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.
자,
나이스 비백트 지금이 나이스!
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
두 개밖에 안 떴어.
맞아, 뭔데요, 더 죽었으면?
편하고도 감미로운 공간이 하나.
비백트 떴다, 비백트 떴다.
블루상자에서 좋은 제발.
그래도 날아오를 거야. 작은 날개짓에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.
제발. 제발. 두 번째 하나 갑니다!
뭐가 떴나요?
아, 역시. 괜찮아. 기창 주녹에서 5단 나와요.
일렁거리는 바람에 실려 이런 느낌은 언제나 느낄 수 있을까?
한 번 더. 3, 2, 1!
마음속을 덮여오는 사소한 일은 신경 쓰지 마.
야, 잠깐만.
지금 이대로
왜요, 형?
아, 이거 색깔 뜨냐, 설마?
따라가버리기 돼. 어떻게 와와와와와
와! 와, 잠깐만.
이렇게
형, 너 그거, 구속이야?
응.
운영자님, 보고 있으시죠? 설마 여기서 또 보조 뜨겠습니까? 설마 여기서 보조 뜨겠습니까?
이제 보조. 완벽한 차.
운영자님. 설마 여기서 보조 뜨겠습니까? 에? 설마. 운영자님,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. 제발. 운영자님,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제발 연구 하나만 더 주세요. 제발. 자, 3, 2, 1.
이런 느낌을 언제나 느낄 수 있을까? 마음속을 덮여오는 사소한 일은 신경 쓰지 마.
형 저거 그린 상자야 거의 무효야.
지금 이대로 따라가버리기 돼.
낙사 누르면 한 번에 먹어야
어떻게 와와와와와
왜 그래, 또. 지겹게 왜.
<laughs> 아니, 운발 열심히 하라고.
형, 분말이 아니라 형 놀리는 거야, 임마. 어?
그동안 즐거웠다.
네?
형 다 날렸어?
즐거웠다.
나도 즐거웠어, 형. 시청자들도 즐거웠을 거야. 그쵸, 시청자님들? 그래도 이렇게라도 좋은 컨텐츠 남길 수 있어서 좋네요. 뭐 제가 한 건 아니지만.
실화냐?
아, 저기서 불지상, 빛지상 나면 개꿀.
개꿀 인정.
뭐 불지장 떴는데? 불의 지배사.
형, 드청 등록 5단이 남았잖아.
5단 나오진 않았어.
은재형, 은재형.
어?
형, 그거 내 거 남겨놔.
야, 이거 불의 지배자 상급이랑
어, 그거 남겨놔, 그거 남겨놔.
불굴의 의지 상급.
어, 불지상 남겨놔.
그게 뭔데? 그게 뭐 하는 건데?
스페리다 때 필요한 스킬.
어?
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오케이.
스피드 스킬.
불지상 내가 예약해놓음.
내 돈이 날라갔다. 내 돈이.
900D 제발. 주세요, 900D. 900D 좀 주세요.
포장재 디지오라 30일이 뭐냐.
형, 백디 있으면 저도 <clears throat>
900D, 900D, 900D. 난 900D만, 난 맥킵하고 있는데 900D 제발, 900D. 900D 하나 나왔는데 900D 하나만 더. 하나만 더 주세요. 하나만. 하나만, 하나만.
자, 여기서.
나이스! 900D 마지막 나이스! 떴다! 나이스! 저 본전 뽑았어요, 맥키볼. 900D 두 개 떴습니다, 여러분.
자!
아, 진짜로?
저 이제 지청 5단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. 방송 제 걸로 못 들려주죠?
응, 아니야.
아쉽네요.
망했구나.
겁나 좋아하네.
야, 얘들아, 간다! 지청 5단! 지청! 제가 말로 실시간 해드릴게요. 지금 900D가 두 개 나왔으니까 지금이 지청 4단이 됐으니까 또 5단 가겠습니다.
서영, 서영, 형.
왜?
그거 5단 되면 이현이 이용권 3시간 준다.
기현이 이용권이었어?
3시간 동안 아무거나 다 해줄게.
그래?
뭐야, 나도 해줘.
이거 뭐 할 건데? 사장님만.
일단, 하나님한테 기도를 드리고, 일단.
제발. 제발, 이거라도
나
구독! 가자! 제발. 너의 주인공이 있어. 구독! 아! 아, 왜 이렇게 안 되냐. 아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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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하자.